앙컷. 어, 씨발, 놀래라. 와, 형, 판정 개반데? 형, 페이드 판정 개반데? 왠지 알아? 형.
One enemy remaining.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arget down.
One enemy remaining.
나 일단 과자 하나 먹을래. 배고파.
형, 형이 좋아할 만한 스킨.
던져볼게 한번. Fire in the hole.
형이 좋아.
발로란트.
발로지 안 돼, 우리 진짜 저기. 와.
여기 봐, 여기.
저거 해봐.
아, 안 보여. 너 어지러워서.
아, 발소리 들렸다. 이거 먹고.
너 내가 코로나 걸린 거 잊으면 안 돼.
맨 나는 안 미안한데 나는 진짜 손이 존나 안 풀려. 경쟁 한 판 하고 와야 돼.
난 씨, 오, 오렌지 먹었는데 너 머리가 안 밝아.
근데 근데
시진핑이 공격을 받아버렸다고.
근데 경쟁 보니까 경쟁 보니까 그거더라.
아,
나 그래서 왜 상관없어.
형, 나 이거 수비 때 저기 B박스 위에 서서 저기 두고 기다려도 돼?
나이스.
어, 뭐야?
야, 뒤에 오빠 있었잖아.
바쁘다. 꺼.
야, 궁 안 써야지, 형은.
왜?
아, 양심 있나.
아, 왜 초가스 메인디에 궁극기밖에 없는데. 어? 궁극기로 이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데, 고정 데미지.
아저씨, 아저씨.
어?
초가스는 스틸 시장이 그때잖아요. 포식자예요.
소바 개피, 소바 개피.
에바야, 포식자. 야, 그러면 이렇게 할래? 나도 궁 안 써.
One enemy remaining.
뺐어, 뺐어, 뺐어.
몰라.
아,
Garage 둘. Garage 둘. 그것 인, 세팅, 레이나. 레이나.
난 아니야지.
아, 초가스 개사기치야.
왜 다리스 보고 말해? 다리스 세트 보고 말해, 좋아.
One enemy remaining.
Nice, Last 왼쪽.
싸운다.
초가스 얼마 비싼 녀석인데.
내가 여기서 근데 궁.
Nice.
나이스.
김영아.
빨파 베개.
맛없어? 그,
다리스나.
야, 궁 쓸게 그냥.
페이크
나 안 할래. 나 할게, 그냥.
아, 좀만 더 기다려봐.
나갔어?
내가 할 때 써봐.
아, 나갔어?
이거 삥 준비해봐. 삥 준비해봐. 삥 준비해봐.
아, 레이나 개피.
어, 병신. 오케이. 오케이, 형 나갔다. 나 켜놓고 있을게.
삥 준비해봐. 아니다. 나 바로
Enemy remaining.
핑 하나, 핑 갈게, 핑 갈게.
Nice.
민영이 형. 역시.
어, 오빠.
아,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하나 잡았어. 나 피.
No charges left.
One enemy remaining.
라스트 없어졌어.
요로는 죽었어.
나
나 너무 빡세다.
난 자동 로그인 못해. 왜냐 엄마랑 같이 써가지고.
아, 그럼 흰정이지.
오른쪽에 하나 있어. 언더헤븐에도 있고. 왼쪽에도 있어.
One enemy remaining.
발로란트 일단 시작했으니까 나중에 볼게요.
아, 어디한테 어쩌라고 대끼야.
인형아, 위에서 하자.
와, 살려줘, 오빠! 아, 저 앞에 가야 돼.
오, 바이퍼 nice. 뭔 샷인지 모르겠지만.
형, 뭐 했어? 왜, 왜, 연막샷 했어?
아빠 형, C 있어, C.
여기 죄송한데, 제 쪽에 안, 안 와주세요.
까비. 방금
일단
Face your fear!
아, 씨. 레이나 개피였는데.
Nice 피닉스.
아, 시장이야.
아, 시장, 시장.
레이나 개피였거든.
One enemy remaining.
돌았어?
어. Nice 공사.
왼쪽 하나.
아, 미안하다, 형들. 아.
Spike planted.
오른쪽하고 왼쪽이랑 탭. 오른쪽 하나.
Nice.
One enemy remaining.
Nice.
오이, nice.
그냥 궁 써도 돼. 그냥 일 인 써가지고 먹어도 되고 하거든.
아이고, 까비.
와, 얘네는 뭔, 뭐리 싸워졌다, 그냥.
Spike down B.
네, 개피, 개피, 개피.
Enemy remaining.
칼빵 하려 했는데.
Last long이겠다. 아직 안 왔나 보네, A에서.
어디야?
우리, 우리 기지 울베.
Last player standing.
아, 씨발, 원태.
Spike down B.
야, 이건 좀.
One enemy remaining.